어제 저는 7년 만에 함께 동역했던 친구와 만났습니다. 영등포역을 내려가는데 영등포역에서 <laughs> 은지가 말했던 찬양하는 사람들과 마주했습니다. 거친 목소리로 찬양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지나쳐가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이상한 듯이 쳐다보고 가는 그 무리에 내가 함께 있더라고요. 왜 저렇게 찬양하는 거야 라고 내가 투덜거리는 내 모습이 하나님 앞에 한없이 부끄러운 이 시간입니다. 맞아, 내가 그런 사람이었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묵묵히 주님의 길을 갔던 사람들이었지 우리가. 그런데 어느 순간 많은 것들이 내 안에 쌓이면서 많은 경험들, 또 많은 일들이 내 안에 오면서 나는 단단하게, 나는 믿음의 굳은 살이 생겼다라고 생각했지만 결코 그게 믿음의 굳은 살이 아니라 교만함이 내 앞에, 내 마음 안에, 내 고백 안에 쌓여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매번 주님 앞에 벗겨내야 합니다. 오늘 눈이 보이지 않는 바디매오가 불쌍한 자가 아니라 눈은 볼 수 있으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자들이 불쌍한 자들이기에 우리는 매번 우리의 눈이 어둠에 의하여서 가려지지 않도록, 우리의 영적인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어둠의 세력으로 인하여서 닫혀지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본성들, 죄악들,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더럽고 추악한 우리들의 모습들 때문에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그분에게로 달려가 그분을 갈망하며 그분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때 바디매오에게 주님이 오셔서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여러분 대답하십시오. 주여, 내가 눈이 보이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보기를 원하느냐 하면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나의 우선순위에 나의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온 우주 만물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니 가라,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가라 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합니다. 매일 넘어지고 매일 실패하고 실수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이 믿으시고 고백하시는, 여러분이 매일 주 앞에 기도하고 있는 바로 그분은 완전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여러분을 사슴과 같이 저 비탈길 위에도 걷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그분에게 있습니다. 불완전하고 깨지기 쉬운 청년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그때 그렇게 살아도 됩니다. 그러나 그 모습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믿음의 자리에 있어야 할 때도 그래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이 청년의 때 그것을 누리시길 원합니다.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고 연약한데 다시 도우시는 힘으로 일어서 완전하신 하나님, 영광으로 충만하게 온 땅 가운데 가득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여러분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나약함을 통해 드러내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 그 일을 하시기를, 그래서 부족하고 너무 부족하고 너무 부족한 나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기를 바라시며 여기에 세우신 것 같습니다. 가십시오. 영적인 눈을 뜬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바로 그곳에서 여러분 승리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학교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거기서 힘있게 서 있어 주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구원받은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가십시오. 그곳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전부가 되시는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